SNS든 유튜브든 틈만 나면 모바일게임 광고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보기만 해도 눈살이 찌푸려지는 광고들 뿐이죠. 모바일게임 광고는 도대체 왜 이따위로밖에 하지 못하는 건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바일게임 광고는 세 가지 레파토리가 있어요. 첫 번째로 BJ 스트리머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SSR이라고? 와, 미쳤다 형님들. <laughs> 육성 전설템. 와, 이런 영상들 많이 보셨죠? BJ들의 하이라이트 광고 영상을 보면 실제 게임을 플레이하는 영상보다 사행성 도박의 일종인 뽑기 시스템을 메인 주제로 다루고 있는 걸 흔히 볼 수 있습니다. BJ들의 게임 광고 라이브 영상은 1시간이 넘는데 그걸 5초에서 15초로 줄인 하이라이트 영상의 메인 주제가 뽑기다? 게임 회사에서도 게임 내에서 뽑기 말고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움직일 요소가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영상을 저렇게 뽑는 겁니다. 두 번째로 허위 광고 영상입니다. 중국 양산형 게임 광고는 실제 게임과는 아예 상관없는 3D 영상을 만들어 광고로 내비칩니다. 기적의검, 왕이되는자, 마피아시티, 꿈의정원. 유튜브에서 가장 자주 보이는 모바일 게임 광고인데 비교해보면 아시겠지만 이건 실제 게임 영상이 아니라 3D를 다루는 디자이너들에게 맡겨 새로 만들어낸 영상입니다. 이건 명품 시계를 판다고 광고해놓고 콩순이 시계를 팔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대놓고 허위 광고입니다. 20년 가까이 모바일 게임 시장은 엄청나게 커지고 있지만 모바일 게임 광고에는 아직까지도 허위과장광고 규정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다 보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광고들이 판을 치고 있는 거죠. 세 번째는 게임을 시작하기만 해도 고급 아이템을 준다는 광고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는 모두에게 신화급 아이템과 200연 뽑기권, 각종 전투에 필요한 아이템을 지급한다는데 이걸 똑같은 논리로 다르게 한번 생각해볼게요. 정부에서 화폐 발행을 미친듯이 찍어낸 다음에 국민 모두에게 1,000억씩을 줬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럼 국민 모두가 현재 1,000억짜리 건물을 사고 호의호식하며 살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그 순간 물가는 미친듯이 상승하고 1,000억이라는 돈은 현재 1,000원만도 못한 가치를 지니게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게임을 시작하는 누구에게나 지급되는 고급 장비들은 더 이상 고급 장비가 아니라 아무런 가치가 없는 기본 아이템인 겁니다. 근데 이걸 강조하면서 마케팅을 한다? 게임 내적으로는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점이 없다라고 보면 되겠죠. 도대체 모바일 게임은 어쩌다가 이렇게 저질화되기 시작했을까요? 2000년도 피쳐폰 시절 모바일 게임 회사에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루트는 게임을 다운로드 받을 때 소비자가 지불하는 금액을 통신사와 나눠 갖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게임을 정말 잘 만들어놔야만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아 매출을 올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게임사들은 게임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 기획부터 개발까지 엄청난 노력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게임을 만들어 대박을 치더라도 매출 구조가 너무 단순하고 일회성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대작 게임이 나오지 않는 한 모바일 게임 회사는 유지되기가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대표적으로 17년 전 만들어진 모바일 게임 영웅서기를 보면 알 수 있죠. 영웅서기는 2005년 영웅서기 1 솔티아의 바람을 시작으로 2, 0, 3, 4, 5까지 새로운 버전이 출시될 때마다 엄청난 대서사가 담긴 멀티버스형 세계관 스토리, 직업마다의 스킬 밸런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일러스트, 여기저기 숨겨져 있는 깜짝 스토리 등 엄청난 수준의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영웅서기 제작사가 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건 소비자들이 게임을 다운로드 받을 때 결제하는 금액 2, 3천 원을 통신사와 배분하는 게 전부였어요. 즉 영웅서기는 소비자들에게는 엄청난 초혜자 게임이지만 반대로 게임 회사에게는 들어가는 비용 대비 수익성이 떨어지는 게임이었던 거죠. 결국 영웅서기 3에서 5를 만든 제작사인 EA는 영웅서기 저작권을 타 회사에 넘겼고 그렇게 영웅서기 시리즈 제작은 끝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2011년부터 스마트폰이 상용화되기 시작하면서 모바일 게임 시장은 엄청나게 성장하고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게임을 다운로드할 때 결제가 필요했던 기존 형태에서 누구나 게임을 공짜로 받아 즐길 수 있는 환경으로 변했으며 PC 게임에서나 볼 수 있었던 과금 시스템이 모바일 게임에도 적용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로 인해서 소비자들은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게임을 접해볼 수 있게 됐고 모바일게임 회사들은 다양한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게 됐지만 이로 인해 생기는 나쁜 점들이 극명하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고
이때부터 모바일게임 회사들의 지향점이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기 위해 탄탄한 스토리를 만들고 캐릭터마다의 밸런스, 컨텐츠들을 통해 게임을 체계적으로 만들기보다 최소 인력, 최소 개발 비용을 사용해 과금 유도를 미친듯이 발라놓은 게임을 만들어 놓고 허위 광고로 사용자들을 모아서 최대 효율을 뽑아내는 쪽으로 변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게임 내 컨텐츠 요소 구성이 개판되면서 게임 회사가 광고로 내걸 수 있는 내용이라고는 자극적인 뽑기, 게임과 아무런 관련 없는 3D 영상, 뭐 육성 신화 장비를 주겠다 이런 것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매번 모바일게임 광고를 볼 때마다 그렇게나 눈살이 찌푸려졌던 겁니다. 이런 3D 영상 한 편 만드는데 몇백만 원 예산 들어갈 거고 S급 연예인들 출연시켜서 몇 천만 원짜리 예산 B급 광고도 자주 만들던데 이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상한 마케팅에 돈 쓰지 말고 제발 게임이나 잘 만드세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게임을 잘 만드는 회사가 돈을 벌어야 양질의 게임이 나온다. 쉽고 빠른 정보를 원한다면 호갱구조대.